안녕, 지뽀입니다. 화이트데이의 실시간을 켰어요, 우리써. 아, 나도 봤어. 뭐 원두의 파이의 값이 삼 점 일사라 파이데이라고 하더라고. 뭔지는 자세히 모름. 크크, 화이트 백설기 그래서 그런가요? 빼빼로데이는 가래떡데이랑 비슷하네요. 그런가요? 수포자님이 세계 수학의 날을 기억하고 계시다니 놀라운데요. 그러고 보니 삼월 십사일에 기념일이 많은 것 같네요. 한번 찾아볼게요. 우와, 삼월 십사일에 제헌절인 나라도 있고 여름의 날인 나라도 있네요. 몰랐어요. 그래도 화이트데이가 제일 눈에 띄네요. 음, 뭐 곧 들어오겠지. 그니까 왜 고백을 아직도 안 하냐고. 또 내가 해야 되나? 뭐야, 그렇게 엄청난 게 있었다고? 진작에 알려주지. 그랬으면 지금쯤 사탕 초콜릿에 깔려있을 텐데. 헐, 그런 방법이 있었다니 정말 신박한데? 그럼 우연 오빠 불러올 테니 잠깐만 눈팅만 하고 있어. 걱정 말라고. 아, 그게 내가 뭐 조사해야 하는 숙제가 있어서 인터뷰 좀 해줄래? 요즘 청소년들의 인터넷 사용 현황에 대해서 조사해야 하는데 오빠는 핸드폰 할 때 어떤 거 자주 봐? 아, 그렇구나. 그럼 내가 한 문장씩 읽을 테니 해당되면 나도라고 해줘. 오, 참, 오빠는 영어 잘하니까 그럼 영어로 말할게. I love 카카오톡. I love TikTok. I love Instagram. I love Minecraft. I love Facebook. I love you. 아, 이번에도 실패구나. 뭔 소리야. 내가 지금 오빠한테 고백한 게 아니고 I love YouTube 문장에 답하라고. 참.
헐, 날 뭘로 보고 나 그렇게 쉬운 여자 아니거든? 당분간 차단이야. 이렇게 이번 화이트데이도 화려하게 못 보내는구나. 뭔 소리야, 이렇게 늦게라도 와준 것만으로도 고맙지. 이런 게 소통이지. 내가 너무 고마워. 모두 안 미안해해도 돼. 넣어주면 나야 고맙지. 근데 이왕이면 선역으로 하하하하하. 응응 괜찮아. 출연시켜준다는데 너무 고맙지. 히히히. 저, 저, 저기 모르도 버실 영상에다 넣어준다면 무조건 좋지. 따로 허락 안 받아도 괜찮아. 그런데 악역은 말고. 안 물어봤는데? 나쁜 아이구나. 아, 네, 네. 그럼 안녕히 가세요. 꾸벅. 그건 안 돼요! 알아서 하요. 무지개 반사. 끼고 싶다. 누, 누, 누구세요? 그런데요? 왜요? 그래요? 그럼 제 인성 좀 쓰레기통에서 찾아주시던가요, 칫. 네? 뭐, 뭐라고요? 그, 그건 안 돼요! 여러분, 실시간 지뽀 병원을 열었으니 몸이 불편하신 분들은 어서어서 들어오세요. 그럼 점심때 일어나세요. 넹, 다음 손님. 그럼 공부하고 싶어질 때까지 실컷 노세요. 다음 분. 그런데요? 뭐가 문제죠? 그럼 일곱 시에 일어나세요. 그럼 참았다가 여덟 시에 응가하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온라인 병원 문 닫아요. 하하하, 할 말이 없네. 안녕, 바이. 따릉하고 따릉해. 평생 밥모아장. 왜 댓글 무시하세요? 빨리 하트 주세요. 지뽀님 맞으세요? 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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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기요, 잠깐만요. 이거 제가 아니고 우리 집 앵무새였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아휴, 하마터면 신고당할 뻔했네. 오늘의 티엠아이. 오늘 이과자 사러 마트 갈 거예요. 드셨던 분들은 맛이 어땠는지 알려주세요. 시리얼처럼 우유에 타먹으려고 하는데 히힝. 여러분, 드디어 구독자 이만 육천이 되었어요. 이번에는 어디에 기부를 할지 고민이네요. 엄마랑 같이 찾아보고 오늘 커뮤에 올릴게요. 그럼 전 이만 실시간 가요!